그러니까 아내분들 괜히 자존감 무너지면서 자책하지 마세요. 상간 것들은 본처의 가치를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남편이 상간녀에게 미쳐서 빠져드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불륜의 핵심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단연코 섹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서적인 외도니 뭐니 하는 건 솔직히 잘 안 믿는 편입니다. 물론 정서적으로 잘 소통이 되고 그 부분을 더 중시하는 불륜 관계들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성관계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관계까지 안 한 상태에서 불륜이 발견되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관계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니, 기정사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내분들이 남편의 외도를 알고 나서 퍼즐처럼 모든 정황들이 촥촥촥촥 끼워 맞춰지면 열폭하는 이유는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상간녀에게 남편이 한 말과 행동들입니다. 연락을 자주 하고 다정한 말투를 쓰고 한없이 챙겨주고 선물도 사주고 여행도 가고 그런 모든 것들이 목숨을 바쳐서 사랑을 하는 행동들 로 보여지는 거죠. 근데 이런 행동 패턴은 연애 시절이나 신혼초에 아내분들에게 한 행동들과 거의 유사한데요. 그런데 상간녀와 성관계를 할 때는 좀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전부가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 대부분이 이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섹스를 할 때, 그리고 남편이 상간녀에게 미쳐서 빠져드는 이유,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륜을 하게 되면 가슴이 바운스 바운스 설레이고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거죠. 붕 떠있는 상태가 됩니다. 젊은 시절 연애했을 때 감정을 느끼게 되고 상간녀에게 지극정성을 다합니다. 만난 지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생일 등 기념일을 챙깁니다. 선물도 사주고 커플 옷도 맞추고 커플 신발도 맞추고 그날에 맞춰서 국내 여행 또는 해외여행까지도 갑니다. 이때 돈이 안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집에서는 돈 없다고, 사실 남자들 바람나면요, 집에 어, 요즘 회사가 어렵다는 둥 돈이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상간녀한테 쓴다고 그러는 거죠. 집에서는 돈 없다고 지랄지랄 하면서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상간녀와는 돈을 물쓰듯이 쓰고 다녔다는 사실이 정말로 아내분들이 빡치게 되는 포인트입니다. 남자의 사랑은 시간이랑 돈이라고 하잖아요. 왜 그런데 남자들이 돈을 쓸까요? 잘 보이고 싶어서이죠. 그래야 한 번 더 만날 수 있고 그래야 한 번 더 섹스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남편이 바람난지는 모르고 있었는데 섹스를 하면서 부부관계를 할 때 남편의 체위나 섹스 스킬이 예전과는 좀 달라져서 이상한 낌새를 눈치를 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새로운 여자, 낯선 여자와의 하룻밤은 짜릿하고 최선을 다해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일단 성기능 개선제 등을 이용을 합니다. 아, 뭐 할아버지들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진짜 센 분들 빼고는 사십 대 중후반부터 이용을 하더라고요. 비아그라, 뭐 필름, 사정지연제 등 다양한 약물들을 사용해서 상간녀들을 만족을 시키고 만족한 상간녀의 신음소리와 표정의 자극을 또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행위에 더 빠져드는 거죠. 여자들이 흥분하게 만드는 거예요. 다양한 성기구들을 사가지고도 활용을 하더라고요. 보통 아내분들하고는 약 먹고 안 하고 기구 가지고 안 하죠. 그리고 만나지 않을 때는 자신의 은밀한 신체 부위 이런 걸 촬영해서 보내거나 영상통화로 서로 각자 자기의 그 중요 부위를 보여주면서 자유행위를 합니다. 바람이 나면 피곤하다는 핑계로 각방부터 쓰려고 온갖 핑계를 대는 이유인 거죠. 자신의 방에서 혹은 욕실에서 그런 짓거리를 지금 현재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간녀와 섹스를 하면서 영상 촬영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사진도 찍고요. 아내와는 특이한 성적 취향을 가진 인간들 빼고는 그런 짓거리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 와이프니까요. 애들 엄마니까요. 상간녀가 그걸 찍기도 하고 남자가 찍기도 하고 그걸 또 같이 보면서 흥분합니다. 서로가 새로운 대상이다 보니까 상대에게 맞는 다양한 체위를 시도를 해봅니다. 심지어 방송에서는 말로 꺼내지 못할 짓거리도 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로지 섹스 생각뿐인 거죠. 섹스를 하기 위해서 여자에게 온갖 선물 공세에 감원 인사를 하고 자신의 시간과 돈을 녹이는 것입니다. 문제는 상담할 때 바람을 피는 아내들, 그러니까 피해 배우자인 남편들이 저한테 상담을 받는 경우인데요. 사실 남자들은 섹스하려고 환장해서 작업 피는데 그 남자가 자기를 진짜 사랑해서 그런다고 믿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소중한 가정까지도 내버리는 거죠. 그러다가 들키고 나면 그 남자들 가정 지킨다고 집에 돌아가잖아요. 그럼 낙동강 오리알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정말 저도 상담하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성관계가 이렇게 중요한 것인지를 알았다면 이혼을 안 했을까요? 네. 지금 생각하면 결혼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성관계를 우리 둘만 평생도록 하면서 살기로 한다라는 공표를 하는 과정이 바로 결혼이라는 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자는 섹스리스가 있어도 남자는 섹스리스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상담하면서 꼭 물어보면 남자들은 야동을 보면서 자유행위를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일명 전문용어로 딸딸이를 치는 거죠. 그만큼 섹스가 그냥 남자들에게 있어서는 삶의 일부분이고 떼어낼 수 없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 행위를 할 때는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은 사라지고 오로지 그 행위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세상 그 시간이 행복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그걸 하고 싶은 거죠. 불륜은 배우자와 다른 매력을 가진 이성을 만나서 아무도 모르게 비밀스럽게 이루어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 쾌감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몰래 먹는 떡이 더 맛있는 법입니다. 말 그대로 떡 치는 거죠. 그러면서 상간녀에게 점점 더 빠져들고 중독이 되는 것입니다. 점점 상간녀에게 몰입하고 섹스에 탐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따지고 보면 바람나가지고 가정 버리고 이혼 소장 보내고 이혼한다고 난리치는 것들 진짜 미친놈들 아닙니까? 그 상간녀랑 <laughs> 섹스하고 그 재미에 중독돼가지고 빠져서 그런 거잖아요. 결론은 머리로는 더 이상 관계를 이어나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자신 스스로가 그 관계를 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안 만나면 불안하거든요. 술 마시던 사람이 안 마, 술을 안 마시면 술을 찾아서 막 개 난리를 치잖아요. 불안해하는 것처럼요. 이때 아내분들이 외도 사실을 알고 둘 사이를 끊어놓고 갈라놓으려고 하면 아내분들을 무슨 부모를 죽인 원수보다 더 경멸하고 개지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남편이 아내분들에게 비수꽂는 말을 해도 아, 미친놈이 바람나서 지랄하시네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말에 의미를 두면 더 이상 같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 지랄하고 난리치는 것도 어느 정도 것인 거죠. 뭐 바람에서 그런 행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웬만해야죠. 그러니까 같이 살 필요가 없는 인간들도 많다라는 겁니다. 결론은 바람이 났다라는 건 상간녀와의 섹스의 쾌감을 느끼고 중독이 되었다 라고 대부분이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하려면 둘 사이를 끝나게 하는 게 정답입니다. 사실 쉽게 끝나지 않으니까 아내분들 고통스러워하는 거겠죠. 상간녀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섹스를 하기 위해서 아내에게 하지 않는 행동들을 그것들에게 하기 위해서 그 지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분들 괜히 자존감 무너지면서 자책하지 마세요. 상간 것들은 본처의 가치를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교할 대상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